이 방편품. 그때 세존께서 조용히 삼매에서 일어나시어 사리불에게 말씀하셨다. 여러 부처님의 지혜는 매우 깊어 한량이 없으며 그 지혜의 문은 이해하기도 어렵고 또 들어가기도 어려워서 일체 성문이나 벽지불은 알 수 없느니라. 왜냐하면 부처는 일찍부터 백천만억 무수한 부처님을 친근하여 여러 부처님의 한량없는 도법을 행하고 용맹하게 정진하여 그 이름이 널리 퍼졌으며 매우 깊고 일찍이 없던 법을 성취하여 마땅함을 따라 설했으므로 뜻을 알기 어려운 까닭이니라. 사리불아, 내가 성불한 뒤로 가지가지 인연과 가지가지 비유로 널리 가르침을 폈으며 무수한 방편으로 중생들을 인도하여 모든 집착을 여의도록 하였으니 그것은 여래가 방편과 지견으로 바라밀을 이미 다 구족한 까닭이니라. 사리불아, 여래는 지견이 넓고 크며 깊고 멀어서 사무량, 사무해변, 력하무소외와 선정과 해탈삼매에 깊이 들어 온갖 미증유한 법을 성취하였느니라. 사리불아, 여래는 가지가지로 분별하여 공교롭게 모든 법을 설하니 말이 부드러워 여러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느니라. 사리불아, 중요한 것을 들어 말하면 한량없고 가없는 미증유한 법을 부처는 모두 성취하였느니라. 그만두어라, 사리불아. 다시 말할 것이 없느니라. 왜냐하면 부처가 성취한 가장 희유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법은 오직 부처님들만이 모든 실상의 법을 다 아셨기 때문이니라. 이른바 이와 같은 모양, 이와 같은 성품, 이와 같은 몸체, 이와 같은 힘, 이와 같은 작용, 이와 같은 원인, 이와 같은 인연, 이와 같은 결과, 이와 같은 갚음, 이와 같은 근본과 끝과 구경 등이니라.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거룩하신 부처님을 측량 못하며 여러 하늘이나 세상의 인간들, 여러 가지 중생의 그 누구라도 부처님을 헤아릴 자 없느니라. 부처님의 크신 힘과 두려움 없음, 해탈이나 여러 가지 삼매, 그리고 부처님의 모든 법, 능히 측량할 리도 없어 본래부터 무수한 부처님 따라다니며 부족하게 모든 도를 행하였으며 매우 깊고 미묘한 법을 보기도 어렵지만 알기도 어려워 한량없는 억겁 오랜 세월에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도를 행하고 도량에서 얻으신 거룩한 결과 내가 이미 그 모두 보고 아노라. 이와 같이 크고 크신 그 과보와 가지가지 성품과 모양의 뜻을 나와 시방세계의 부처님만이 이에 능히 이런 일을 알고 있으니 이런 법은 보일 수 없는 것이요 말로는 더더구나 할 수가 없어. 하물며 그 밖의 중생들이야 능히 알고 이해할 리 있으야 믿는 힘이 견고하여 흔들림 없는 그러한 보살들은 제외하나니 부처님의 그 많은 제자들이 일찍부터 부처님께 공양하고 온갖 번뇌가 이미 다하여 최후 몸에 머무는 이들, 이러한 스승들은 어느 누구도 그 힘으론 이 일을 감당 못하리. 세상에 가득 찬 많은 사람들 모두 다 사리불과 같은 이들이 생각을 다하여 함께 헤아린다 해도 부처님의 지혜는 측량 못하고 시방에 많은 사람 사리불 같고 또한 제자들도 가득하게 차 그들이 모두 함께 생각하여도 부처님의 지혜는 알지 못하며 영리한 지혜 가진 벽지불이나 무루의 최후신에 머문 이들이 시방의 여러 세계 가득하여서 그 수요 대나무 숲과 같으며 그런 이가 한결같이 마음을 합해 무량한 억천만 겁 오랜 세월을 부처님의 참 지혜 생각하여도 그 중에 한 부분도 알지 못하고 처음으로 발심한 보살들이 무수한 부처님께 공양하여 여러 가지 뜻과 이치 요달하고 또한 능히 설법도 잘하느니 그 수가 시방세계에 충만하기를 벼, 삼, 대, 갈대와 같아 한결같은 지혜로 생각하여도 부처님 그 지혜는 알 수가 없고 물러나지 않는 지위의 보살들 항하의 모래만큼 수가 많아서 일심으로 생각하고 찾아보아도 그래도 또한 다시 알지 못하네. 사리불에게 또다시 말하노니 번뇌가 없고 생각하여 알 수도 없는 지극히 깊고 깊은 미묘한 법을 내가 이미 모두 갖추었노라. 오직 내가 이 모양을 알고 있으며 시방의 여러 부처님 또한 아시니 사리불아 마땅히 알아두어라. 부처님의 말씀은 다르지 않나니 부처님 설하신 미묘한 법문 마땅히 크게 믿는 힘을 내어라. 세존의 그 법이 오랜 뒤에야 진실한 법 요긴하게 말하느니라. 성문과 연각법을 구하는 이들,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는 고로 고통의 속박에서 아주 벗어나 진실된 법 열반을 얻게 하리니 부처님 여러 가지 방편력으로 삼승의 가르침 보이시지만 중생들 간데마다 집착함으로 인도하여 벗어나게 한 것이니라. 그때 대중 가운데 여러 성문들과 번뇌가 다한 아라한인 아야교진여 등 일천이백 명과 성문과 벽지불의 마음을 낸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들이 제각기 이런 생각을 하였다. 지금 세존께서는 왜 은근하게 방편을 찬탄하시며 말씀하시기를 부처가 얻은 법은 매우 깊어 이해하기 어렵고 말하는 뜻도 또한 알기 어려워서 성문이나 벽지불로는 미칠 수가 없다고 하시는가? 그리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해탈이란 뜻은 우리들도 그 법을 얻어 열반에 이르렀는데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전혀 알 수가 없구나. 그때 사리불이 사부대중의 의심을 알고 또한 자기도 분명히 알지 못함으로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무슨 인연으로 여러 부처님들의 제일 방편과 깊고 묘하여 이해하기 어려운 법을 찬탄하십니까? 제가 예전에는 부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들은 일이 없습니다. 지금 사부대중이 모두 의심하고 있사오니 바라옵건대 이 일이 무슨 뜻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세존께서는 무슨 까닭으로 깊고 묘하여 이해하기 어려운 법이라고 은근하게 찬탄하셨습니까? 그때 사리불이 거듭 이 뜻을 펴고자 게송으로 아뢰었다. 해같이 밝은 지혜 대성종께서 오랜만에 이런 법 말씀하시네. 이런 힘과 두려움이 없는 일, 삼매와 선정과 여러 해탈과 불가사의 큰 법을 얻었지만 찾아와 묻는 이가 하나도 없고 그 뜻이 심히 깊고 어려워서 또한 묻는 이가 하나도 없네. 부처님 도행하여 얻으신 해탈, 매우 깊고 미묘한 그 지혜를 여러 부처님들만 얻는 것이라는 것을 묻는 이가 없어도 말씀하심에 모든 번뇌 없어진 아라한들과 열반법을 구하는 여러 사람들 지금 모두 의심에 떨어져 있어 무슨 일로 그 말씀하십니까? 연각법을 구하는 비구 비구니 하늘 용과 귀신 건달바까지 서로 보고 그 의심을 풀지 못하여 양족존만 우러러보옵나니 이런 일이 어떠한 까닭인지 바라건대 부처님께서는 해설하소서. 그 여러 성문들의 무리 가운데 제가 제일이라 말씀하시나 제 지혜로는 아무리 생각하여도 의욕을 결단하지 못하나니 이것이 저 끝의 구경법인지 우리들이 수행할 도리온지 부처님 말씀 듣고 귀한 불자 합장하고 우러러 기다리니 원하는 미묘하신 음성으로서 사실대로 말씀하여 주소서. 여러 하늘과 용과 귀신들 그 수가 항하에 많은 모래여 보리를 구하는 여러 보살도 팔만 명이 넘는 수 엄청나구나. 여러 세계 억만 국토 그 땅에서 모두 함께 모여든 전륜성왕도 합장하여 공경스런 마음으로써 부족하신 말씀을 원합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사리불에게 말씀하셨다. 그만두어라, 그만두어라. 다시 말할 것이 없느니라. 만일 이 일을 말한다면 모든 세상의 하늘이나 인간들이 다 놀라고 의심하리라. 사리불은 부처님께 다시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바라옵건대 말씀하여 주소서. 말씀하여 주소서. 왜냐하면 여기에 모인 무수한 백천만억 아승기 중생들은 일찍부터 여러 부처님들을 친견하고 모든 근이 영리하여 지혜가 아주 밝사오니 부처님의 말씀을 들으면 능히 공경하여 믿으오리다. 그때 사리불이 이 뜻을 다시 펴려고 게송으로 말하였다. 위없는 법왕이신 세존이시여, 염려치 마시고 말씀하소서. 여기 모인 무량한 대중들이 공경하고 믿을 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그런 말 말라고 하셨다. 사리불아, 만일 이 일을 말한다면 모든 세상의 하늘과 인간과 아수라들이 다 놀라고 의심할 것이며 뛰어난 체하는 비구들은 장차 큰 구렁 속에 떨어지리라. 그때 세존께서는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그만두라, 그만두라, 말하지 말라. 나의 법은 미묘하여 어렵나니 증상만 사람들이 이 법 들으면 반드시 믿지 않고 공경 않으리. 그때 사리불은 또다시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바라옵건대 말씀하여 주소서. 말씀하여 주십시오. 지금 여기 모인 대중 가운데 저와 같은 백천만억인들은 세세생생에 이미 부처님의 교화를 받아왔습니다. 이 사람들은 반드시 공경하고 믿고 긴긴 밤에 편안하여 이익이 많으리이다. 그때 사리불은 이 뜻을 거듭 펴려고 게송으로 말하였다. 위없는 양족존 세존이시여, 제일가는 그 법을 말씀하소서. 저희들은 부처님의 맏아들이오니 원컨대 분별하여 말씀하소서. 여기에 한량없이 모인 대중들 이 경을 공경하고 믿으오리다. 부처님께서 일찍이 지나간 여러 세상에 이러한 무리들을 교화하심에 모두들 일심으로 합장하옵고 부처님의 말씀을 들으렵니다. 저희들 일천 이 백 모든 사람과 그 밖에 불도를 구하는 이들 바라건대 이들을 위하시어 분별하여 말씀해 주시옵소서. 이 사람들 그 법을 듣기만 하면 한없는 환희심을 내오리이다. 그때 세존께서는 사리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은근하게 세 번이나 청하였으니 어찌 말하지 아니하랴. 너는 이제 자세히 듣고 잘 생각하라. 내가 마땅히 너를 위하여 분별해서 말하리라. 이런 말씀을 하실 때에 회중에 있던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 오천 사람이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께 예배하고 물러났으니 그 까닭은 이 무리들은 죄업이 무겁고 또 교만하여 얻지 못한 것을 얻은 체하고 깨닫지 못한 것을 깨달은 체하는 까닭이었다. 이런 허물이 있으므로 여기에 있지 아니하고 물러갔으나 세존께서는 잠자코 말리지 아니하셨다. 그때 부처님께서 사리불에게 말씀하셨다. 여기 이 대중은 가지나 잎은 하나도 없고 순전히 열매만 남아있다. 사리불아, 그와 같은 교만한 사람들은 물러가는 것이 오히려 마땅하니라. 너는 이제 잘 들어라. 너를 위하여 말하리라. 사리불이 말하였다. 그러하겠나이다. 세존이시여, 자세히 듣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사리불에게 말씀하셨다. 이런 미묘한 법은 부처님 여래께서 때가 되어야 말씀하시는 것이니 마치 우담바라 꽃이 때가 되어야 한번 피는 것과 같으니라. 사리불아, 너희들은 부처의 말을 반드시 믿을지니 그 말은 허망하지 않느니라. 사리불아, 모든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법은 그 뜻이 이해하기 어려우니라. 왜냐하면 내가 무수한 방편과 가지가지 인연과 비유와 이야기로 법을 연설하지만 이 법은 생각이나 분별로는 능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니 오직 부처님들만이 아시느니라. 부처님 세존들께서는 다만 일대사인연으로 이 세상에 출현하시기 때문이니라. 사리불아, 어찌하여 부처님 세존들께서는 다만 일대사인연으로서 이 세상에 출현하신다고 말하느냐? 부처님 세존들께서는 중생으로 하여금 부처님의 지견을 열어서 청정케 하려고 세상에 출현하시며 중생에게 부처님의 지견을 보이려는 연고로 세상에 출현하시며 중생으로 하여금 부처님의 지견을 깨닫게 하려는 연고로 세상에 출현하시며 중생으로 하여금 부처님의 지견의 도에 들게 하려는 연고로 세상에 출현하시느니라. 사리불아, 이것을 부처님들께서 일대사 인연 때문에 세상에 출현하시는 것이라 하느니라. 부처님께서 사리불에게 말씀하셨다. 여러 부처님 여래들께서는 다만 보살을 교화하는 법이며 여러 가지 하는 것도 항상 한 가지 일만을 위하는 것이니 부처님의 지견으로서 중생들에게 보여 깨닫게 하는 것이니라. 사리불아, 여래는 다만 일 불승만을 위하여 중생들에게 말하는 것이지 다른 이승이나 삼승은 없느니라. 사리불아, 모든 시방 세계의 여러 부처님들의 법도 역시 그러하니라. 사리불아, 과거에 여러 부처님들께서 한량없고 수없는 방편과 가지가지 인연이나 비유의 이야기로 중생을 위하여 법을 연설하셨으니 이 법이 다 일불승을 위한 것이니라. 그러므로 모든 중생들이 부처님을 따라 법을 듣고 필경에는 모두 일체종지를 얻었느니라. 사리불아, 미래의 여러 부처님들께서 세상에 출현하시면 한량없고 수없는 방편과 가지가지 인연과 비유의 이야기로 중생을 위하여 연설하시리니 이 법이 다 일불승을 위한 것이니라. 그러므로 모든 중생들이 부처님을 따라 법을 듣고 필경에는 모두 일체종지를 얻을 것이니라. 사리불아, 현재 시방에 한량없는 백천만억 불국토의 부처님 세존들이 이익해함이 많아서 중생들을 안락해 하나니 이 부처님들도 한량없고 수가 없는 방편과 가지가지 인연과 비유의 이야기로 중생을 위하여 법을 연설하시나니 또한 이 법도 다 일불승을 위한 것이니라. 그러므로 모든 중생들이 부처님을 따라 법을 듣고 필경에는 모두들 일체종지를 얻느니라. 사리불아, 이 부처님들이 다만 보살만을 교화하시어 부처님의 지견으로서 중생에게 보이려는 까닭이며 부처님의 지견으로서 중생을 깨닫게 하려는 까닭이며 중생으로 하여금 부처님의 지견에 들게 하려는 까닭이니라. 사리불아, 나도 그와 같아서 여러 중생들이 가지가지 욕망이 있어 마음에 깊이 집착함을 알므로 그 성품을 따라 가지가지 인연과 비유의 이야기나 방편의 힘으로 법을 설하나니 사리불아, 시방세계에는 이승도 없거늘 하물며 삼승이 있겠느냐. 사리불아, 부처님께서 오탁악세에 나셨으니 그것은 시대가 탁하여 흐리고 가지가지 욕망으로 중생들의 번뇌가 흐리고 어리석은 중생이 흐리고 탁하고 중생들을 속이는 사상이 흐리고 중생들의 수명이 흐리고 탁한 것이니라. 그렇다 사리불아, 시대가 탁하고 흐려 어지러울 적에는 중생들이 번뇌가 많고 간탐하고 질투하여 여러 가지 나쁜 근성을 이룸으로 여러 부처님들이 강편의 힘으로 일불승에서 분별하여 삼승을 말하는 것이니라. 사리불아, 만일 나의 제자들이 스스로 생각하기를 아라한이나 벽지불을 얻었노라 하면서 부처님 여래들께서 보살을 교화하시는 것을 듣지 못하고 알지 못하니 이들은 부처님의 제자도 아니고 아라한도 아니며 벽지불도 아니니라. 또 사리불아, 이 비구나 비구니가 스스로 생각하기를 이미 아라한을 얻어서 맨 나중 몸이며 필경의 열반이다 하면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뜻을 두어 구하지 않는다면 이런 무리는 모두 교만한 사람인 줄 알아야 하느니라. 왜냐하면 만일 비구로서 참으로 아라한을 얻었다면 이 법을 믿지 않을 수 없느니라. 부처님께서 멸도하신 뒤에 부처님께서 안 계실 동안은 제외할지니 왜냐하면 부처님께서 멸도하신 뒤에는 이런 경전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며 그 뜻을 해석하는 사람을 만나기 어렵거니와 만일 다른 부처님을 또 만나게 되면 이 법에 대하여 분명하게 알게 되리라. 사리불아, 너희들은 마땅히 한결같은 마음으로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믿으며 이해하여 받아 지녀라. 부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허망함이 없나니 다른 법은 없고 오직 일불승만 있느니라. 그때 세존께서는 이 뜻을 거듭 펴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이런 비구, 비구니들 잘난 체하는 마음을 품었으며 아만 많은 우바새와 믿지 않는 우바이들 이와 같은 사부대중 그 수가 오천여 명 제 허물 보지 않고 계획만 깨뜨리며 제 잘못 숨겨두던 이런 좀생이들이 나갔으니 찌꺼기 같은 그 무리들 부처의 덕에 눌려갔느니라. 이런 사람 복덕 없어 이 법문 못 듣나니 대중에는 이제 지엽이 없고 알맹이만 남았어라. 사리불은 잘 듣거라. 부처가 얻은 법 한량없는 방편의 힘으로 중생 위에 말하노라. 중생들의 여러 생각 갖가지로 행하는 도, 그러한 욕망과 성질, 지난 세상 선악의 업 부처가 모두 알아. 모든 인연 여러 비유, 이야기와 방편으로 그들을 기쁘게 하려고 어떤 때는 수다라를 또는 가타 본사와 본생이나 미증유 인연을 설해주며 혹은 비유하기야 우바제사를 말해도 아둔한 이들은 소승법을 즐겨서 생사에만 탐을 내며 한량없는 부처님 만나도 미묘한 도 행하지 않고 많은 고통에 시달릴세 열반법을 말했노라. 이런 방편 설한 것은 불지혜에 들게 함이며 너희들도 성불하리라고 진작 말하지 않았으니 그 말 일찍 아니한 것은 때가 아직 이른 까닭 지금에야 때가 되니 대승법을 말하노라. 내 말한 구 부의 법 중생 근기 따름이니 대승 근본 삼으려고 이 구부의 법을 말하노라. 깨끗한 마음 가진 불자 부드럽고 총명하며 한량없는 부처님께 미묘한 도행했으니 이런 불자들에게는 대승 경전 말해주며 이 사람 오는 세상에 부처 되리라 수기하노라. 마음 깊이 염불하고 청정계율 가졌을세 성불한단 말 들으면 큰 기쁨이 몸에 가득 부처 그 맘 알고 대승법을 말하노니 성문이나 보살들이 내 설한 법을 듣고 한 게송만 기억해도 부처님 되길 의심 없네. 시방세계 각국에는 일승법만 있을 뿐 이승, 삼승 없으니 방편말은 버릴지니 일부러 거짓말로 중생 인도한 것이라. 부처 지혜 말하려고 출현하신 부처님 이 일만이 오직 진실 이승, 삼승은 방편일 뿐 소승으로는 끝내 중생 제도 못하나니 부처가 대승으로 얻은 바가 그와 같아 선정 지혜 장엄하여 중생을 제도할세 평등하고 위없는 도 대승법을 증득하고 만약 한 사람이라도 소승으로 교화한다면 나는 간탐에 떨어지리니 옳지 못한 일이니라. 사람들이 믿고 귀의한다면 여래는 속이지 않고 탐욕이나 질투 없어 모든 악을 끊었음에 부처는 시방에서 두려움이 없느니라. 좋은 상호로서 장엄하고 세간마다 광명 비춰 중생 존경받는지라. 진실만 말하노니 사리불아 내가 본래 서원을 세운 것은 모든 중생 나와 같이 다름없게 하렸더니 오래전에 품은 소원 이제 만족하였나니 일체 중생 교화하여 불도에 들게 하네. 내가 만일 중생 만나 불도를 가르치면 무지한 이 미혹하여 그 가르침 안 받나니 내 알기로 이 중생 일찍이 선근을 닦지 않고 오욕에만 애착하며 어리석고 성 잘 내고 탐욕에만 속박되어 사막도에 떨어지며 여섯 갈래 헤매면서 모든 고통 두루 겪고 태속에서 받은 몸 생사가 끝없으며 덕이 없고 복도 없어 무고통에 시달리며 혹은 있다 혹은 없다 나쁜 소견의 숲속에 들어 삿된 견해에 의지하여 육십이 견 구족하고 허망한 법 고집하여 버릴 줄을 모르나니 아만과 자존심 높아 마음 굽어 부실하여 천만억 겁 지내어도 부처님 이름 못 듣고 법 또한 듣지 못해 제도하기 어려우니 사리불아 이런 사람 방편법을 베풀어서 고통 끊는 길을 말해 열반법을 보여주며 열반이라 말했으나 참된 열반이 아니니 모든 법은 본래부터 항상 고요한 것이니 불자들이 이런 도 행하면 오는 세상 부처 되리라. 내가 비록 방편으로 삼승법을 보였으나 시방세계의 부처님들 일승법만을 말씀하시나니 여기 모인 대중들아 의욕된 맘 다 풀지니 부처님 말씀 다르잖아. 일승일 뿐 이승 없네. 지난 세상 무수한 것 멸도하신 여러 부처님들 백천만억 그 수요를 헤아릴 수 없건만은 이런 모든 세존들께서 가지가지 인연과 비유 무수한 방편으로 법의 모습 연설하시니 이와 같은 여러 세존들